오 분 메시지. 오늘 말씀에 대한예수교장로회 일산새중앙교회 강성봉 목사입니다.
인도 마흔아홉 번째 돌라칼 교회의 헌당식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일일 중국 쿤밍 국제공항을 거쳐 인도 칼카타 공항 밤늦게 도착하여 공항 근처 여인숙에서 도착 큐티로 예배를 드리고 다음날 아침에 큐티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는 선교지 갈 때마다 단체든 개인이든 아침 저녁으로 반드시 큐티를 적용하고 있어 이번 인도 헌당식과 치유 집회에 와서도 주야로 늦은 시간에도 큐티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혹자들은 선교지 가면은 바쁜 일정에 쫓기다 보면은 큐티도 못하고 사역을 하고 구경 가고 노는데 시간을 보내지만 우리 선교팀은 관광은 안 해도 반드시 큐티 모임은 주야로 가지는 규칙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런 영적인 훈련을 싫어하는 분들은 선교지나 해외 선교사역에 동행하지 않습니다. 선교팀 일행은 인도의 국내선 비행기로 콜카타에서 시찰리로 와서 우리를 기다린 알피씨 교단에서 운영하는 게스트룸에서 여정을 풀자마자 자동차로 두 시간 걸리는 돌라칼 교회로 달려갔습니다. 우리를 맞이하는 많은 교인들이 나와 일일이 악수를 하고 교회 앞에서 우리는 여느 교회와 마찬가지로 헌당 커팅식을 하였습니다. 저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돌라칼 교회를 헌당하여 문을 여노라 선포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삼백여 명의 교우들이 북소리에 맞춰 찬양과 예배로 영광을 돌리면서 저는 설교를 통해 첫째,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에 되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한 말씀으로 세상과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성도들로 가득 차게 전도하라고 권면했던 것입니다. 둘째, 교회 오는 자마다 예수를 영접시키는 교회 되게 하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한 것처럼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영접하고 전도하여 오는 새로운 교인들에게도 예수를 구주로 영접시켜야 할 것을 당부하면서 이날 모인 모든 무리들에게 예수를 구세주로 영접시켰습니다. 셋째, 다니엘처럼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자고 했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고 한 것처럼 하루에 세 번씩 우리는 한국에서, 여러분은 인도에서 실천하자고 했습니다.
돌라칼 교회 주변 마을은 백여 가구로 그 중에 오십여 가구에 사는 삼백여 명의 성도들이 주일날이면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현재 돌라칼 교회 시무 목사는 마흔일곱 살의 난익노와 사모님과 아들 한 명과 딸 한 명이 교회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쓰고 있는 일산 새중앙교회의 해외 교회 프로젝트로 인도에 세워진 마흔아홉 번째의 돌라칼 교회를 세우는 것처럼 세계 선교에 여러분들도 참여해서 이런 기쁨과 감격을 경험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분 메시지. 지금까지 대한예수교 장로회 일산 새중앙교회 강성봉 목사였습니다.